읽어주는 금정소식.
금정구가 급격한 물가 상승으로 인한 저소득층의 생계 부담을 줄이고 소비 여력을 높이기 위해 저소득층 긴급생활안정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저소득층 긴급생활안정지원금은 정부의 2차 추가 경정예산 편성에 따라 한시적으로 지급합니다. 지원 대상은 올해 5월 29일 이전에 자격 범위 안에 들었던 기초생활수급자, 법정 차상위 계층, 아동 양육비 지원 대상 한부모 가족으로 금정구에서는 11,706여 가구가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원 금액은 급여 자격과 가구원 수에 따라 차등 지급하며 최소 30만 원에서 최대 145만 원까지입니다. 생계 의료급여 수급 1인 가구의 경우 40만 원을 지원받습니다. 한시 긴급생활지원금은 별도의 신청 없이 8월 1일까지 거주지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면 선불형 카드로 받을 수 있습니다. 본인 신분증과 도장, 대리 수령의 경우 대리 수령자 신분증과 도장을 가지고 가면 됩니다. 선불카드 사용 기한은 2022년 12월 31일까지이며 일부 업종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금정구는 대상 가구원 모두 중증 환자 또는 거동이 불편해 방문 수령이 곤란한 경우는 지역복지 전달체계를 활용 전달할 계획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거주지동 행정복지센터로 문의주세요.
금정구가 구민 목소리를 듣기 위해 구민제안함을 설치 운영합니다. 금정구 16개 동 행정복지센터에 설치하는 구민제안함은 생활공감형 아이디어부터 구정 발전을 위한 창의적인 아이디어까지 구민의 다양한 의견을 듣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구민제안함에는 금정구민의 행복과 편익 증진을 위한 각종 제도 개선, 예산 절감 방안, 재정 수입 증대 방안, 행정 업무 개선 등에 관한 의견, 일자리 창출, 에너지 절약, 녹색성장 등 구정 발전을 위한 창의적인 제안이라면 무엇이든 접수할 수 있습니다. 제안서를 제출할 때는 제안자의 성명, 주소, 연락처를 정확히 기재해야 합니다. 단순한 진정, 건의, 불만 표시, 특허권, 실용신안권, 디자인권 등의 권리를 취득한 것, 기존의 제도에 의해 이미 채택됐거나 기본 구상이 유사한 것, 제품 또는 특정 회사 홍보 성격의 제안, 우리 구권한 밖의 업무 관련 내용 등은 제안으로 보지 않습니다. 접수된 제안은 창의성, 경제성 또는 능률성, 계속성, 적용 범위, 실시 가능성 등을 고려해 제안 채택 여부를 결정하고 연 2회 우수 제안에 대한 시상을 진행합니다. 수상자에게는 상장과 함께 보상금을 지급합니다. 우수 제안으로 선정되지 못해도 채택 및 시행돼 구정 발전에 기여한 제안에 대해서는 소정의 포상금을 지급합니다. 구민 제안은 금정구민은 물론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금정구가 아니더라도 구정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는 의견을 가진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행정복지센터에 설치한 구민제안함 외에도 구청 홈페이지와 국민신문고 홈페이지, 부서 방문 우편을 통해 연중 상시로 제안을 접수할 수 있습니다.